안녕하세요, SWEET JM입니다. 오늘은 몰리랑 인스팅토이가 같이 콜라보한 팝마트 피규어 랜덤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저는 팝마트 공식 온라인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1분 컷이더라고요. 되게 인기가 많아서 구매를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신상품 몰리만 구매를 했고요. 총 4개를 구매를 했어요. 일단은 패키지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패키지를 한번 쫙 너무 이쁘죠? 여기 이게 유광의 홀로그램이고 이건 무광의 홀로그램. 엄청 튀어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기에는 이제 안에 들어있는 인스팅토이 캐릭터들인 것 같아요. 이 캐릭터들이 일러스트로 그려져 있고요. 기본 버전 색상들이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고 또 시크릿 색상이 있어요. 12개죠. 12개에 요 12개에 시크릿 색상이 12개가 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크릿이 2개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들어있는데 이 모든 게 한 박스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풀박 하나를 사도 얘네들도 있고 시크릿도 있고 그리고 시크릿 컬러는 무조건 하나가 들어있다 그랬나? 어떻게 된 구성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시크릿을 얻기가 쉽지 않다. 엄청 이게 확률이 낮은 그런 랜덤 박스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제가 원하는 거는 전 약간 투명하고 투명하거나 색깔이 조금 아예 밝은 거나 이런 걸 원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 작은 걸로만 봤을 때는 지금 이게 엄청 투명이더라고요. 그 사진을 봤는데 이거랑 이 그라데이션 보라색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건가? 이게 펄이 엄청 금박이 엄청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예쁜 것 같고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첫 번째 뭐가 나올지. 카드 안 보이게 잘 빼볼게요. 이거는 클리어를 이제 무게로 많이 보시더라고요. 클리어인 건 안에가 비어있어서 엄청 가볍대요. 일단은 전 첫 번째니까 무거운지 가벼운지 모르겠어요. 이제 열어볼게요. 투명이야. <laughs> 이쁘네. 엄청 이쁘네. 뭐야, 엄청 이쁘잖아. 이게 되게 은근 그렇게 막 평에 좀 막 엄청 이쁜데? 되게 이쁜데요? 근데 생긴 게 몰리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너무 무섭죠, 눈이. 눈은 이게 또 눈이 색깔마다 다르더라고요. 그 캐릭터마다. 까만색이에요. 그냥 일반 까만색에 머리가 엄청 이렇게 뭐라 하지? 잔 펄이 들어있어요. 되게 금색이 들어있는 머리예요. 옛날에 금색 펜, 은색 펜 그런 금색. 그 몸은 완전 투명.
몸이 진짜 완전 투명해요. 너무 예쁘다. 발은 약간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무지개 색깔로 들어가 있는 흘러 녹아내린 듯한 그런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엉덩이에 이게 인스팅토이의 포인트더라고요. 이렇게 얼굴이, 몬스터 얼굴이 박혀 있어요. 꼬리도 이렇게 액체가 흘러내린 듯한 손에 이렇게 아주 작은 몬스터가 얹어 있어요. 이게 특이한 게 이건 안 움직이나? 움직이던데 관절이. 아, 얘는 안 움직이나 보다. 아, 움직이는 게 있고 안 움직이는 게 있구나. 일단 이게 있으니까 목을 빼볼게요. 안 빠지는데? 아, 좀 무서워. 목이 잘 안 빠져요. 안 되겠다. 안 만질래요. 얘네가 다 이렇게 모자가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모자를 뜯어서. 모자는 약간 이것도 오로라 펄이 살짝 들어있는 하얀색에 눈이 은색으로 되어 있는, 머리는 이렇게 막 가시가 있는 것처럼 뾰족뾰족 튀어나와 있고, 씌워주면 좀 모자를 쓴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냥 몰리 민머리가 너무 그냥 너무 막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뭐 씌운 게 훨씬 귀여워. 카드 한번 볼까요? 오, 카드도 이쁘다. 카드는 몰리가 가운데 있고 뒤에 바탕이 솜사탕처럼 배경이 들어가 있네요. 아, 이게 여기 손에 얹어져 있는 몬스터들을 쳐다보고 있는 시선이구나. 몰리 시선이. 난 왜 이렇게 무섭게 눈을 밑으로 깔아놨나 했더니 투명 몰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차례대로 바로 옆에 있는 거를 두 번째, 겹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여러 개 사면 중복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근데 투명은 아닌 것 같아. 약간 무게감이 있다. 얘는 무거워요. 어? 아, 빨간색? 아, 이거 별론데 이거 왔네. 빨간 옷에 목도리를 하고 있는 몰리가 나왔습니다. 스노위 몰리? 스노위 몰리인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머리가 너무 까맣고 그래서 너무 평범해. 다른 거에 비해서. 눈사람인 거죠. 착장이 눈사람인데 이제 약간 녹아내린 느낌의 눈을 밟은 거, 눈이 쌓인 거, 요런 장갑들, 목도리들. 꼬리에도 눈이 쌓였네요. 얘는 디테일은 귀엽다. 근데 그렇게 원하던 아이가 아니어서 그렇게 막 기쁘진 않다. <laughs> 얘는 움직이겠지. 움직이네. 얘는 이렇게 손이 움직입니다. 다리는 안 움직이네요. 그래서 약간 재질을 이런 고무 같은 재질로 했나 봐요. 약간 완구 재질이 나거든요. 부속품들.
부속품이 많다. 일단은 모자. 모자 약간 이게 스노우맨 딱 그거네. 코도 스노우맨 코에 눈은 아까랑 똑같이 은색 금색이고요. 이 위에 엄청 귀여운 몬스터가 이렇게 머리 위에 타고 있어요. 뾰족뾰족. 안에 이렇게 팝마트라고 써있네요. 씌워줄게요. 푹 들어가진 않고 앞머리가 살짝 보일 정도. 부속품으로 이런 눈이 쌓인 양동이, 아주 작은 몬스터 하나랑, 아이고, 조금 큰 몬스터 하나 이렇게 <laughs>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다 얘네. 약간 손 이건 안 움직이지. 이게 이렇게 들고 있으면 좋은데. 움직이네. 손도 움직이네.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야, 안고 있으니까 귀엽네. 아, 이게 이 애들이 있으니까 귀엽네. 아니, 이게 나오는 거예요. 저는 무슨 얘 특별한 시리즈인 줄 알고. <laughs> 근데 모든 상품에 있는 건가 봐요. 이렇게 카드를 볼게요. 스노위 몰리이고요. 아, 머리에 쓰는 거야. 이거를 머리 위에 쓰는 거야. 아, 이렇게 귀엽다. 아, 엄청 귀엽네. 쓰니까. 별론데 이거 같네. 부속품들이 제 일을 하네. 이거 봐요. 양동이 쓰니까 훨씬 귀여워. 열면은 완전 귀여운데? 이제 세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제발 중복만 나오지 않게. 다른 거다! 아, 다행이다. 아, 이뻐, 이뻐. 아, 이뻐. 엄청 이뻐. 아, 귀여워. 내 스타일, 내 스타일. 그치? 아, 귀여워. 이런 게 나와야지. 귀여워. 색깔 엄청 예뻐요. 대박. 얘도 손이 움직인다. 얘. 와, 여기 관절도 나눠져 있다, 얘는. 이렇게. 우와. 뭐야? 완전 유연하잖아. 얘는 기본 자세가 앉아있네요. 앉아있는 아이고요. 이름 뭐야? 오, 여기 없어. 스페셜 컬러다. 대박, 대박. 저 그러면 카드를 먼저 열어볼게요. 왜냐면 이름을 모르니까. <gasps> 뭐야? 카드도 금색이야. 뭐야? 카드 너무 예쁘다. 금색이야. 머키몰리. 찾아보니까 머키몰리더라고요. 이게 발음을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대박! 스페셜 컬러가 나왔어요. 이건 시크릿은 아닌데 스페셜 컬러도 제가 랜덤으로 구매를 했으니까 낱개로 나오기 쉽지 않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 진짜 예뻐요. 배에 별이 5개가 있고요. 약간 전반적으로 되게 반짝반짝한 코팅이 들어가 있는데 머리가 엄청 연한 형광색 정도 머리이고 눈이 약간 블루로 펄이 들어가 있어요. 파란색 펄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몸은 그라데이션? 약간 그라데이션으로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네요. 굉장히 이뻐요. 엄청 털 표현이 되어 있는 그런 입체적, 엄청 입체적이다. 그리고 여기 똑같이 엉덩이에 몬스터가 이렇게 새겨져 있네요. 꼬리는 이렇게 색깔이 양쪽이 다른 꼬리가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귀여워. 배 나온 것 봐. 쭉은 고정인가 봐요. 우리 손이 이렇게 돌아가요. 부속품 볼게요. 너무 귀엽다. 귀 안쪽에 이렇게 별이, 하얀색 별이 박혀있고 모자도 너무 예뻐. 색깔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 귀여워. 이제 모자를 씌워줄게요. 얘는 아이고, 앞머리 살짝 가려질 정도만 딱 써지네요. 귀엽다. 곰돌이 귀가 있어서 훨씬 귀엽네요. 약간 마스코트 같아 보이기도 하고. 또 다른 부속품 하나는 이렇게 귀에 날개가 있는 몬스터예요. 엄청 이쁘죠? 이빨도 있고 엄청 이뻐. 날개도 있고 눈도 까맣게 반짝반짝한 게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스페셜 컬러 더키 몰리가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뭐가 나올지 이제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스페셜 컬러도 나왔으니까. 뭐야? 엄청 귀여운데? 귀엽다. 뭐야, 귀엽다. 이거는 팔 안 움직인다. 이번 몰리는 머리가 갈색이네요. 머리 갈색에 눈은 까만색입니다. 그래서 배꼽이 이렇게 튀어나왔어. 참외 배꼽이네요. 발바닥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발바닥이 너무 귀여워. 꼬리는 동그란 꼬리가 있고요. 티셔츠를 엄청 짧게 주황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 몰리가 나왔고요. 손바닥에도 핑크가 있네. 안에 손바닥까지. 모자를 볼게요. 모자는 이렇게 눈은 별 눈, 펄 들어가 있는 금색 별 눈이에요. 약간 징그러울 수도 있는데 박음질 돼 있네요. 박음질이 스티치가 들어간, 은색 스티치가 들어간 눈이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무광이에요. 몸체는 다 무광. 전체 무광이고 모자를 쓰면 이렇게 한쪽 귀를 만지고 있는 그런 몰리네요. 이름 한번 볼까? 무마 몰리라고 써여있네요. 공식 사이트 들어가서 정보를 조금 봤는데 여기 이 세 개는 야광이에요. 야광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몰리 인스팅토이 콜라보한 팝마트 랜덤 피규어 4개를 언박싱을 해봤어요. 일단 4개가 랜덤으로 겹치지 않게 잘 와서 다행이고요. 역시 제가 손으로 직접 뽑은 것보다는 <laughs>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거나 자판기에서 뽑은 게 <laughs> 중복 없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산 몰리인데 저는 되게 만족스러워요. 엄청 귀엽고 약간 가격대가 이게 있어요. 일반 기본 가격대보다는 좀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이쁘고 스페셜 컬러가 저는 역시 제 취향은 스페셜 컬러네요. 스페셜 컬러랑 한 박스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마음에 드는 이쁜 피규어 있으면 또 랜덤 피규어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